네, 안녕하세요. 주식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주식 공부라는 건요, 우리가 좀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예를 하나 들어서 요게 뭐냐면 이게 축구장이에요. 자, 축구장 같죠? 우리 축구 게임을 할 때 이기는 게 목적이잖아요. 스포츠는 이기는 게 목적이죠. 자, 그럼 이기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제가 이거 저라고 해볼게요. 이게 저예요. 제가 공을 뻥 찼어요. 근데 공이 일로 나갔네요. 그러면 공이 나갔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예, 상대편이 이 공을 가지고 이제 볼 소유권을 뺏기게 되는 거죠. 이건 뭐죠? 이건 축구의 룰이에요. 규칙인 거죠. 이 규칙은 이기는 것과 상관이 있나요? 뭐 상관은 있죠. 이 규칙을 이용해서 어떻게 뭐 전략을 짜고 그런 거죠. 그러나 규칙을 안다고 해서 어떻게 되죠? 규칙을 안다고 해서 게임에서 이기는 건 아니에요. 자, 이 말을 왜 드리냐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주식과 이제 연관을 지어서 말씀드리자고 한다면 주식에서 뭐 유증이든 무증이든 이러한 단어들이 나와요. 그쵸? 여러 가지 거래 방법이 있고요. 시초가라는 것도 있고 뭐 상한가라는 것도 있고 주식을 처음 배우면 이제 어색한 용어들이 많은데 그런 걸 배워나간다는 거죠. 자, 그런데 그런 용어를 배우는 게요. 용어를 배우는 것이 수익과 연관성이 없습니다. 용어는요, 아주 기본이에요. 그냥 당연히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 용어를 모른다고 하면 이건 공부하는 것이 당연한 건데 이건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축구할 때 내가 공을 차서 상대편으로 뺏겼어요. 이거 그냥 기본이잖아요. 이 룰 자체가요. 주식하면서 유증이든 무증이든 이러한 용어라든지 주식시장에 있는 룰이라든지 이건 완전 기본입니다. 이 기본을 안다고 해서 수익을 반드시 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주식 공부라는 건 무엇이 되어야 될까요? 수익을 내는 방법. 더 자세히 말하면 차트가 오르는 법, 차트가 상승하는 이유와 근거와 패턴들, 그것들을 연구하는 게 주식 공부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내가 용어가 잘 모른다, 주식에 대해서 용어나 기초적인 걸 모른다, 당연히 공부하셔야죠. 당연히 공부하셔야 되는데 여러분께서 이제 공부를 하신다고 하면은 심지어는 이런 것도 다 포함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제 어떤 회사가 있죠. 그럼 재료라는 게 있죠. 그리고 어떤 회사가 무엇을 하는 회사인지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비엠 회사가 검색해보니까 뭐 전기차 관련주고 그리고 배터리를 만드는 회사고 뭐 이런 게 나와요. 그리고 이 회사의 뭐 대주주가 어떤 사람이고 그리고 이 회사가 앞으로 어떤 계약을 맺을 것이고 그런 것들이 뉴스에서 다 나옵니다.
저는 심지어 이런 것도 공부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이건 공부가 아니고 이건 공부를 위한 자료입니다. 자료 수집. 이걸 안다고 해서요. 뉴스나 이 회사 내용이나 실적이나 그런 걸 안다고 해서 주가가 오르는 것과 상관이 실제로는 없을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주식 공부라는 건요. 주가가 오르는 것에 대해서 연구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주가가 오르지? 어떤 상황에선 주가가 못 오르지? 이걸 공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재료를 모으고 회사가 어떤 건지를 모으고 이런 자료와 데이터를 모으는 것도 매우 중요한데 실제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차트 연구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럼 차트 연구를 하실 때 가장 더 중요한 게 무엇이냐? 매물대입니다. 매물대. 투자자들이 어떠한 심리 상태인가? 이게 연관이 있습니다. 세력들이 투자자들의 심리를 이용하고요. 매물대를 이용해서 주식을 무너뜨리기도 하고 상승의 합리성을 또 부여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주식 공부를 하시고자 한다면 다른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거죠. 제가 몇 가지를 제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LG 생활건강입니다. 이 종목을 먼저 보시면요. 어떤 종목이죠? 이 종목은 코스피 200 종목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어떤 종목이다? 대표하는 회사 200개 중에 하나 속한 회사예요. 매출도 굉장히 잘 내고 있고 주당 가격을 보세요. 주당 가격이 100만 원 이상이었다가 지금 많이 조정받아서 100만 원 이하로 떨어졌어요. 자, 그럼 이건 뭘로 분류가 됩니까? 우량주로 분류가 되죠. 우량주는 어떤 특성이 있죠? 우량주는 장기 투자 돈들이 들어와요. 우량주 투자하면서 단타로 들어오는 사람들은 사실 많지는 않습니다. 하는 사람도 있지만 많지는 않아요. 이거는 장기 투자와 그리고 코스피 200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펀드 자금이나 기금이나 종합적인 돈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급등주 형태가 되기가 좀 어렵죠. 왜냐하면 급등주라는 건 어떤 호재, 그렇죠? 이게 나아질 거야. 회사가 좋아질 거야. 근데 이러한 우량주 같은 경우는 회사가 좋아지고 나아지고 이런 부분이 좀 어렵죠. 왜냐하면 덩치가 크니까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급등주의 형태가 아니지만 이러한 종목들의 장점은 무엇이 있죠? 장점은 주가 움직임이 느리다라는 게 장점이 있어요. 아니, 느린 게 왜 장점인가요? 여러분 직장생활 하시면서 투자하시면서 어떤 게 가장 힘듭니까? 변동성이 강하게 움직여서 갑자기 하루아침 만에 마이너스 20%, 10% 이런 게 되는 게 힘들잖아요. 근데 얘는 우량주다 보니까 그러한 움직임이 상대적으로 적다라는 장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량주 투자, 지금은 이제 예외적이지만 이전의 움직임 한번 쭉 봐보세요. 이전의 움직임을 쭉 보았을 때 움직임이 어떻습니까? 천천히 내려가기도 하지만 결국은 다시 상승하는 모멘텀을 받아서 쭉쭉 움직이는 이러한 그림을 보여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우량주의 특징이구나.
그렇다면 내가 만약에 직장인으로서 좀 급등주나 이런 건 너무 지겹고 너무 빨리 움직여서 힘들고 나는 좀 여유 있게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를 장기 투자하면서 뭐 적립식 투자를 하면서 분할 매수를 꾸준히 하면서 하고 싶다라고 하면 어떤 걸 투자하셔야 돼요? 이렇게 코스피 200 종목에 투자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럼 어떤 걸 공부하셔야 됩니까? 코스피 200 종목 위주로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이 틀이 좁아지는 거죠. 그럼 코스피 200 종목의 특징에 대해서 공부와 연구를 하셔야겠죠. 아무래도 우량주가 올라갈 수 있는 그 근거는 무엇입니까? 이거는 매출이에요. 무조건. 코스피 200 종목은요, 매출에 따라서 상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럼 어떤 걸 위주로 봐야 될까요? 업종 전망을 봐야 돼요. 그럼 업종 전망 어떻게 봅니까? 이건 애널리스트들이나 또는 증권사 뭐 이렇게 보고서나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 업종이 괜찮아질지에 대해서 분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을 근거로 투자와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왜 LG 생활건강은 이렇게 많이 떨어지나요? 자, 이전의 가격을 한번 보세요. 지금 10년 동안 주가가 얼마나 올랐나? 굉장히 많이 올랐죠. 우상향을 끊임없이 계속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6개월 정도 이례적으로 좀 쉬어가는 타이밍인데 매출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언제까지 이렇게 밀리지 않아요. 왜 그렇죠? 코스피 200이기 때문에 그래요. 코스피 200 우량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장기 투자 자금이 계속적으로 유입이 될 거고요. 여전히 이 회사가 매출을 유지한다는 전제하에 다시 한번 우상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내면서 우량주의 특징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연구하면서 이 관점으로 코스피 200 종목들을 다 보는 거죠. 업종의 특징이 무엇이 있는가, 섹터의 특징이 무엇이 있는가, 그런 것들을 연구하면서 머릿속에 데이터를 내는 겁니다. 자, 그럼 급등주 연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급등주는 어떤 게 특징이 있습니까? 상한가를 잘 만들어요. 그래서 이 퍼스텍을 예시로 한번 보자고 하면 1월 13일 날 상한가 마감을 했습니다. 분봉으로 보시면 이렇게 거래가 없는 상태가 있어요. 쭉 일자로 가면서 이게 상한가가 닫힌 모양입니다. 그럼 이 상한가가 닫혔다라는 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상한가가 닫힐 때 어떤 거래가 일어나죠? 예, 상한가를 따라가려고 하는, 상한가가 닫히니까 호재잖아요. 그래서 상한가를 따라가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그런데 상한가를 따라가려고 하면은 이게 뭐 어떤 자금이죠? 이거 단타 자금이에요, 다. 이거 상한가 따라가면서 장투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러니까 아까 전에 코스피 200 종목이랑 성격이 다른 거예요. 코스피 200 종목은요, 고점에서 막 들어가도 그 사람들이 뭐 단기적으로 단타하려고 고점에서 사는 게 아니라 앞으로 6개월이든 1년이든 2년이든 계속 올라갈 거야 라는 전제로 산다는 거예요. 소형주는 그게 다르기 때문에 변동성이 더 강한 겁니다. 지금 다음날 상한가 들어간 매물이 있는데 여기 투자한 사람들이 있겠죠? 있는데 이게 갭하락을 했어요. 그러면 상한가에서 투자한 사람들은 어떤 상태일까요? 손해 있겠죠. 제가 매물대와 투자자들의 그 투자 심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이게 손해 가운데 있습니다. 뭐 큰 손해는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상한가 따라잡기 한 사람들의 그 기본적인 심리는 뭔지 아십니까? 다음날 갭상승 노리는 거예요. 갭상승을 하는 것을 노리는 것이 이 상한가에 투자한 사람들의 목표입니다. 목표. 이게 이 사람들의 심리예요. 주된 심리, 주된 목표. 근데 갭상승을 실패했으면 어떻게 해요? 이거는 그냥 그 룰로 알고 있어요. 갭상승에 실패했으면 이거를 단번에 뚫고 가는 경우는 많이 없습니다. 엄청난 호재랑 또 이제 시장 장초반에 강하게 뚫어주지 않는 이상 또 뚫는다 해도 문제가 됩니다. 익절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기본 룰입니다. 갭하락하면 어떻게 한다? 던진다라는 게 기본적으로 사람들의 이 상한가 단타하는 사람들에게 탑재되어 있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 상한가 다음 날에 이렇게 올라오려고 하잖아요. 이때 사면 절대 안 됩니다. 왜요? 이 사람들은 팔려고 하는 심리가 있기 때문에. 매도하고 싶어요. 무조건. 매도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매도하고 싶어 하는데 갭하락했으니까 어떻게 해요? 더 매도하고 싶죠. 그럼 좀 기회 줬을 때 어떻게 해요? 이거 원금 왔잖아요. 원금 왔으면 어떻게 합니까? 매도하는 거죠. 갭하락했으면 못 간다라는 전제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를 기본적으로 알고 있다고 한다면 이런 데서 매수를 안 하죠. 안 합니다. 이거 알고도 안 합니다. 그럼 어떨 때 매수합니까? 여기서 한번 때리고 그 다음에 시간 끌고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그 다음 뚫을 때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어쨌든 세력이 이 위에 구간을 보내주려고 하는 목표가 있다고 한다면 세력이요. 이 상한가 매물을 결국 보내고 싶어요. 아, 난 여기 보내고 싶은데. 그러면 여기서 이 사람들이 매도할 걸 뻔히 알고 있겠죠. 세력 입장에서. 그래서 이때 안 보내는 겁니다. 이렇게 밀어낼 수가 있는 거죠. 이 자리에 계속 안 올 수도 있어요. 어쩌면요. 자, 그런데 보시면 여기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여기서 한번 딱 때리고, 그쵸? 상한가 매물이죠. 때리고 그 다음 상한가 매물을 강하게 돌파해 주는 게 나와요. 이건 누구만이 가능하다? 이건 세력만이 가능하다라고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이렇게 돌파하는 것 자체가 세력만 가능합니다. 세력만. 여기서 다 물려있는 상황인데 많이 물리진 않았어요. 근데 물려있는 상황인데 이거를 이렇게 밀어버리고 다시 뚫어버리는 거. 이런 세력 스토리죠. 이런 세력의 흔적과 패턴들을 찾아가는 것이 세력주 분석이 되는 것이고, 이렇게 어디 매물대에, 그러지 않겠습니까? 어디 매물대에 돈들이 많구나. 그럼 이거를 어떤 식으로 뚫는구나.
또 뚫지 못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구나. 이런 것들을 통계적으로 데이터를 내는 것이 이제 세력주를 분석하는 거고 차트를 공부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적인 공부가 되는 거죠. 아주 실제적인 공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한 가지 더 공부 방향을 제시해드리자면 지금 어떤 시즌이죠? 지금 이제 대선 시즌이죠. 그렇죠. 그러면 과거에요. 2017년도에 대선주가 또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 대선주들의 움직임을 복귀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놈들이 지금 이번에 그 정치 세력주로 움직이는 애들과 똑같은 애들이에요. 이 대선주 건드리는 세력주는 항상 똑같습니다. 항상 똑같아요. 그래서 2017년도에 대선 때 움직였던 관련주들이 있을 거예요. 뭐 우리들 휴브레인이라든지 우리들 제약이라든지 뭐 있을 겁니다. 그런 애들의 움직임을 연구하는 거죠. 걔네는 어떻게 움직였을까? 그때 당시에 어떤 식으로 대선이 있었는데 어떤 식으로 차트들이 반응을 했을까? 그것들을 과거로 가서 연구해서 이걸 이 올해 대입을 하는 거죠. 그럼 지금 죄송해요. 지금 안철수 관련주가 밀리고 있어요. 그죠? 안철수 관련주가 지금 시장에서 빛을 못 보고 있고 여러 가지, 근데 그 외 후보들의 종목들도 오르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직 정책주도 안 나오고 있어요. 그죠? 그럼 정책주는 언제 뛰었는지, 2017년도에 어떤 토론과 시즌과 스케줄에 따라서 정책주가 움직였는지, 또는 이제 저기 뭐 여러 후보들이 있었는데 그 후보들의 관련주들은 얼만큼 주가가 올랐었고, 또 어느 타이밍에 주가가 밀렸었고, 그리고 선거가 있기 뭐 5일 전, 일주일 전에는 어떤 식으로 움직임이 있었는가, 그런 것들을 공부하는 게 진짜 차트 공부가 되는 거죠. 진짜 차트 공부. 뭐 이 회사는 무슨 회사고 무상증자는 어떤 거고, 이거는 아주 기본적인 거고요. 그거는 공부가 아니라 그냥 기본 정보입니다. 기본 정보. 기본 정보인데 우리가 진짜 하고자 하는 것은 차트 공부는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되는지, 어떤 상황에서 이렇게 되는지 저렇게 되는지, 그 머릿속에 시나리오와 패턴과 그리고 확률이 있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어떤 분들은 차트 분석을 무시를 해요. 차트는 과거에 나타난 지표, 그냥 흐름 아니냐. 이걸 가지고 어떻게 미래를 예측하냐. 차트만 놓고 보면 그럴 수 있죠. 근데 차트만 놓고 보면 그럴 수 있는데 종합적인 상황이라는 게 있잖아요. 차트가 담겨져 있는 그 이야기 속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 이야기 속의 내용들을 우리가 다시 파헤쳐서 어떤 식으로 흘려갔고 어떤 식으로 움직였었는지 그것들을 연구하고 공부하는 게 차트 분석입니다. 그게 진짜 공부예요. 그러면 여러분께서 그런 식으로 하나하나 파헤쳐 나갈 때마다 내가 지금 뭘 해야 될지 시나리오가 잡혀요. 지금 대선까지 한 달 남았습니다. 그럼 한 달 남았는데 이 좋은 기회를 세력들이 그냥 놓친다? 그것도 납득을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이 관점으로 차트를 좀 보시면 차트를 보시고 공부를 하시면 여러분께서 좀 생각이 더 넓어지시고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될지 답을 스스로 찾을 수 있게 될 겁니다. 누군가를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답을 찾을 수 있게 되실 거라고 봐요. 이상 마치겠습니다.